평소에 허리는 건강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너무 심하게 허리가 아프다. 문제는 아무런 일도 없었는데 갑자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심한 허리 통증이 생기거든요. 생전 처음 경험하는 심한 통증인데요. 허리에 힘이 쫙 빠지고 앉지도 서지도 눕지도 못하고 누웠다 일어나는데 10분 이상 걸리고 앉았다 일어나는데 20분 이상 걸렸다. 허리에 힘이 빠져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다. 자, 이런 경우 대부분 허리 통증의 원인은 허리 디스크 탈출입니다. 진료실에서 병력을 들어보고 아, 이거 허리 디스크 탈출 같아요 라는 생각이 들어서 MRI 처방을 해서 찍어보면 10명 중에 9명 이상이 거의 허리 디스크 탈출이 이 심한 허리 통증의 원인으로 확인됩니다. 이 디스크라는 연골이죠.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하는 연골인데 이 연골은 주머니에 쌓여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떡 한 덩어리가 주머니에 쌓여 있는 구조인데 디스크가 약해지면 딱딱해져요. 마치 떡이 마르면 딱딱해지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딱딱해지고 충격을 자꾸 받으면 금이 가고 결국 조각이 떨어집니다. 이 떨어진 조각이 주머니 안에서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주머니를 찢으면서 나오거든요. 주머니를 찢으면서 디스크 조각이 밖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때 평생 경험하지 못한 아주 심한 허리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극심한 허리 통증이 갑자기 생겼다. 이런 경우 대부분 허리 디스크 탈출이 통증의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심한 허리 통증이 또한 그냥 집에서 2, 3일 누워 계시면 서서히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병원에 가야 되나 하는 순간 좋아져요. 그리고 잊어버리죠. 생활하시다가 또 6개월 지나면 또 심한 통증이 한 번 더 와요. 이렇게 두세 번 심한 통증이 반복되다가 결국 허리 디스크가 파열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허리 디스크 탈출이 원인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가면 그냥 통증이 좋아지니까 그냥 병원에 안 가고 담으로 생각하고 근육통으로 생각하고 그냥 어영부영 이렇게 넘어가다가 어느 순간 억 하고 디스크가 파열되면 이제 난리 나는 거죠. 허리나 목이나 다 마찬가지인데 이거 진짜 이상하다. 뭐지? 경험하지 못한 극심한 통증이 생겼다. 디스크 탈출 때문에 심한 통증이 생겼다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셔야 더 심각한 일이 생겨서 후회하는 그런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